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썬 기초 문제 풀이. 자, 오늘은 배열 2번에 형성평가 5번, 6번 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호석이네 학교는 6학년이 4반이 있는데 각 반의 대표를 3명씩 선발하여 제기차기 시합을 하였다. 반별로 3명이 제기를 찬 개수를 입력받아 합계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반드시 배열을 이용하고 입력 후에 출력하는 방식으로 하세요. 입니다. 입력 예시를 보면은 1, 2, 3, 4, 4개의 반에 대해서 3개의 점수를 각각 입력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두 입력받은 후에 여기에 대한 각 합을 출력을 하는 형식입니다. 문제에서 꼭 배열을 이용해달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사용을 할게요. 자, 처음에 비어있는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이 비어있는 리스트에서 질문을 한 다음 요 숫자 3개씩 입력받는 거를 받아서 요 숫자들을 여기 안쪽에 중첩 리스트 형태로 넣어 보겠습니다. 총 4번을 입력받아야 되기 때문에 for문을 사용을 해서 반복을 시켜줄게요. For i in range. 보통 4번을 반복할 때 그냥 4 하고 넣어주면 되는데 우린 여기에서 1번 클래스, 2번 클래스, 3번 클래스, 4번 클래스라고 하는 요 숫자에 맞춰주기 위해 1,5라고 숫자를 넣어서 i 자체가 1, 2, 3, 4가 되도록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이렇게 숫자를 여러 개를 한 줄에 입력받아서 이거를 리스트로 만들 때에는 list map int, input split을 사용을 해서 입력을 받아서 int에 관련된 리스트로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오늘은 이 스코어 리스트에 중첩해서 넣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를 변수에 담아주고 이 스코어 리스트에다가 추가하겠다. 요 입력받았던 한 줄의 리스트를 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또는 더 짧게 적으려면은 뭐 이렇게 변수에 넣어서 담지 않고 바로 그냥 요 자체를 이 자리에 넣어줘 버려도 상관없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숫자들이 한 줄 한 줄씩 입력이 되어서 리스트에 중첩 형태로 들어갈 건데 앞쪽에 있는 1번 클래스, 2번 클래스라고 하는 질문은 원래는 요 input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단순히 클래스만 넣을 때에는 이렇게 글자를 넣어주면 되겠지만 이 앞쪽에 있는 1, 2, 3, 4번을 붙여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i를 추가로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fstring을 사용해서 이 앞쪽에 i의 자리를 만들어서 넣고 뒤에 공백도 한 칸 있죠. 공백까지 맞춰서 완성을 해줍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실행을 한 다음에 자, 1번 클래스 숫자 입력, 2번 클래스, 3번 클래스, 4번 클래스까지 입력이 잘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스코어를 찍어보면은 넣었던 값들이 잘 들어있는 게 보여요. 이제 그러면은 여기에서 반대로 한 줄씩 반별로 합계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요것 또한 for문을 사용을 할게요. For i in score를 통째로 이렇게 올리면은 이번에는 여기에 들어가는 i가 i라고 하지 말고 리라고 할까요? 왜냐면 안쪽에 있는 요 3개짜리 리스트가 통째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각 반별의 합을 구할 때도 사실 sum 함수를 사용을 해서 리스트 통째로 넣어주면은 바로 합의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를 형식에 맞게끔 출력만 해주면 되겠죠. 아, 그런데 출력할 때도 여기 보면 1, 2, 3, 4에 숫자가 붙기 때문에 요거를 리스트를 통째로 올리는 것보다는 range를 사용을 해서 이 스코어 리스트의 길이만큼 i로 숫자를 만들어주고 합은 스코어 리스트의 i번째 칸을 다 합해라 라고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프린트에 감싸지게 되고 프린트에서는 fstring을 사용을 해서 클래스는 blah blah 라고 하는 형식에서 여기에도 변수값이 들어갈 거고 합계에는 요 앞에서 구했던 합계의 값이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 앞쪽에 들어갈 값은 지금은 i가 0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0, 1, 2, 3 이렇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1, 2, 3, 4로 만들어 주려면 i 플러스 1이 들어가야 돼요. 자, 완성을 다 하였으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넣었던 것처럼 4개의 값을 넣은 다음에 출력되는 걸 살펴보면 아이고, 앞에 F를 안 붙였네요. <laughs> 다시.
자, 이번에는 제대로 출력 예시처럼 숫자가 잘 나오죠. 요거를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00점 처리가 잘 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처음 해보는 과정이었던 것 같은데 비어있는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입력받은 거를 리스트 채로 여기다가 중첩해서 넣는 거, 요거랑 거기서 한 줄 한 줄씩 바로 sum을 통해서 합계를 구해서 출력하는 거를 해봤습니다. 넘어가서 6번 문제. 예제를 보고 적당한 배열을 선언한 후 1행에 1열, 3열, 5열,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줄에 1, 3, 5번 칸 얘네들을 1로 초기화를 하고 나머지는 모두 0으로 초기화를 한 후 2행부터는 바로 위쪽에 있는 왼쪽과 오른쪽의 값을 더하여 채운 후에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자, 첫 번째 줄만 10101로 숫자가 들어있고 나머지는 다 0이었다가 밑에 줄에서는 위에 있는 줄에서 왼쪽과 오른쪽, 그러니까 각각의 대각선 위쪽에 있는 요렇게 두 개의 숫자를 더해서 자기 자신의 값으로 만들겠다. 여기는 대각선이 둘 다 0이니까 자기도 0이 되는 거고, 밑에 줄에 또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는 대각선이 각각 2니까 4가 되는 것이고, 이 자리는 0이 되는 것이고, 여기는 여기만 대각선이 존재하니까 2가 되는 것이고, 요거를 계산을 해서 마지막에는 요렇게 출력이 되게 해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상당히 복잡한 문제예요. 자, 일단은 배열을 선언부터 해볼 건데 저는 요렇게 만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이 있고 첫 번째 행만 10101로 만들어주고 나머지는 다 0이 들어가 있는 형태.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대로 처음에 리스트 값을 만들어주고요. 일단은 반복 작업이기 때문에 for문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For i in range 해서 이 리스트의 길이를 담아서 반복의 기본적인 틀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안쪽에 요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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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값을 또 계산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 친구는 중첩 for문을 이용을 해서 안쪽에 있는 원소 하나하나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for j in range를 사용을 해서 i의 길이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리스트에 i번째, j번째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이 앞쪽에서부터 차례대로 원소 하나하나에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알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 디테일한 범위를 생각을 하면서 이 레인지 쪽을 약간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생각을 해보면은 첫 번째 요 행은 이미 숫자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두 번째부터 계산을 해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깥에 있는 for문에서 0번 칸을 제외하고 1번 칸부터 접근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이 부분을 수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계산을 생각을 해보면은 리스트의 i, j번째의 값은 다 0이 들어있는 상태이지만 더하기를 통해서 누적을 해야 되는데 어떤 누적이냐? 나보다 위에 있었던, 그러니까 여기서 나보다 위에 있었던 줄에 가서 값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리스트의 i-1번이 자신의 윗줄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두 개를 가지고 와야 되죠. 하나, 둘. 그리고 이 윗줄에서도 나보다 앞에 있던 칸, 그러니까 인덱스 번호가 나보다 한 칸 앞에 있던 칸과 한 칸 뒤에 있던 칸, 이렇게 대각선의 값을 가지고 와서 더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j를 기준으로 j-1번 칸, j 플러스 1번 칸이 됩니다. 이 두 개의 값을 더해서 나의 값을 만든다라고 하는 게 기본 형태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고려해줘야 될 사항은 제일 앞쪽에 있는 줄, 그리고 제일 뒤쪽에 있는 줄은, 제일 앞에 있는 칸을 만들 때는 위에서 나보다 앞에 있던 이 j-1번 칸이 없습니다. 이 자리에 값이 없기 때문에 얘만 더해주면 되고요. 반대로 맨 끝에 있는 자리에서는 이 나보다 더 뒤에 있는 대각선의 값이 없기 때문에 뒤에 플러스 1, j 플러스 1이 없어지고 요렇게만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세 가지 경우로 나뉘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경우를 if문을 통해서 처리를 해준다면 처음에 if, 자, j의 번호가 기준이 되는 거죠. J의 번호가 0번 칸일 때는 제일 앞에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j가 0일 때는 요렇게 더하는 것 중에 나보다 앞에 있는 게 없어진다 해서 복사를 잠깐 할게요. 복사해서 앞부분의 더하기가 없어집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else if 자, 제일 끝에 있는 번호, 이거는 j가 4번일 때가 되겠죠. 자, 이때는 또 복사를 해서 나보다 더 뒤에 있는 칸이 없다라고 해서 여기를 지우게 될 거고요. 마지막 else일 때는 가운데 있는 번호들이기 때문에 각각 두 개를 다 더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괄호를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문제에서 하라는 거 그대로 코드로 구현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현재 리스트를 다 출력을 해주면 되는데 한 줄씩 한 줄씩 출력을 하면 되기 때문에 for i in 리스트를 그대로 올려서 print 별의 i를 사용을 해서 이 안쪽에 있는 리스트를 한 줄씩 한 줄씩 풀어서 바로바로 출력해 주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아이코, 아, 우리 여기에서 지금 요 줄에서 len의 i가 int다 이기 때문에, 그쵸. 제가 여기를 리스트를 통째로 이렇게 올렸다면은 요게 먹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위에서도 range를 통해서 i를 숫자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라고 숫자로 바로 5를 적어서 바꿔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하면은 문제에서 나온 것과 똑같은 숫자들이 나옵니다. 이 문제는 제가 느끼기에 문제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다라고 느껴졌어요. 일단은 이거를 중첩 리스트로 풀어낸 다음에 나를 기준으로 윗줄에 있는 오른쪽과 왼쪽 칸이 어딘가라고 하는 요거 자체를 찾는 과정이 정말 이 중첩 리스트에 대한 이해가 잘 되어 있어야지만 요 인덱스들을 제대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어서 앞쪽 라인, 뒤쪽 라인에 대해서도 한 번 더 고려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였어요. 하지만 이런 문제를 하나를 풀어낸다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한번 천천히 따라서 풀어보길 바래요. 자, 저는 정답을 복사해서 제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점 처리가 잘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